여러분들은 이게 뭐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아카데미 들은 제자들, 이 부분이 뭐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프라인 아니야, 얘는. 코로나로 충격 받았잖아. 2년 동안. 오프라인이 내려오고 있어요? 자, 온라인이 내려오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카카오 네이버가 온라인이잖아. 내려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내려오고 있죠. 그죠? 온라인이 그동안 독점을 했던, 코로나로 인해서 독점을 하고 있던 거를 오프라인이 서서히 지금 뺏고 있죠. 다시. 백화점이나 시장이나 마트 가봐요. 하이마트 가봐, 직접. 코로나 때 텅텅 비어 있었어. 지금 가보라고. 매장에 손님 있나 없나. 주말에 손님 있나 없나 가봐. 손님들 있어요. 제법 있어요. 아이, 그거는, 그 얘기는, 응? 좋은 얘기지. 오프라인 매장을 갖고 있어서 물건을 거기서 보고 온라인으로 시키던 오프라인으로 시키던 상품을 보러 간다는 거 아니야. 과거에는 상품을 보러도 안 갔어. 구경훈님. 사지도 않았어. 구경훈님. 경기가 나쁜데 누가 전자제품을 사? 응? 아니, 전자제품은 결혼하는 신혼부부들이 많아야 잘 팔리지. 그죠? 전자제품을 누가 많이 사가요? 여러분들. 일반 소비자들도 있겠지만 누가 많이 사가? 혼수품으로 많이 사가잖아. 결혼 안 해봤어? 그리고 새집 사는 사람들. 자, 뭘 힘이 들어. 힘이 들기는 추천을 여기서 했구만. 22,000원, 22,000원, 22,000원인가 여기서 했죠. 둘 중에 하나. 어디서 했더라? 추천을? 이 자리에서 했어요? 이 자리에서 했어요? 이 구간에서 했죠? 어? 뭐 걱정을 해. 매집을 해서 지금 빤 건데, 기본적으로요, 얘는 그냥 여기까지는 편안하게 보시면 돼요. 매집을 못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올렸다 내려올 것이고, 매집이 끝났다 그러면 이 자리를 뚫고 갈 것이고. 응? 자, 구경훈님, 내가 구경훈님이 얼마에 들어간지 얘기를 안 하니까 내가 얼마에 들어갔어요? 구경훈님 들어간 가격을 얘기해봐. 사신 가격 29,000원? 여기요? 이 자리? 돈이 여유 있으시면요, 구경훈님 저 자리에 들어가셨으면은 물을 타시고요. 더 사세요. 1차적인 목표가는요, 여기까지 보세요. 4만원. 4만원까지 그냥 냅두세요. 쳐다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기업 분석에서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몇 프로 저평가냐면요, 84% 저평가예요. 그럼 몇 배를 더 줘야 되냐면요, 이 회사가 문을 닫으면요, 구경훈님한테 4배를 더 주셔야, 지금 가격에 4배를 더 줘야 돼요. 그냥 하이마트가 나 이제 장사 그만둘래 하고 문 닫는 순간 구경훈님한테 얼마를 줘야 되냐면은 약 45,000원 정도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돈이 여유되면 더 사세요. 올해 적자가 어마어마하게 크지가 않아요. 2021년도에 적자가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1,000억이 나왔는데 뭐 광고비나 아니면은 매장을 더 늘리는 부분이 있어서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나왔는지 그 부분은 내가 살펴봐야 되고요. 현재로서는요, 1분기, 2분기 적자가 작년 비해 엄청나게 줄어요. 부채 비율은요, 얘가 갖고 있는 지금 자본 비해서 약 부채가 현재로서 몇 프로, 68%가 되고요. 자산 대비는 자산은요, 현재 약 1조 8천억이 되는 자산을 갖고 있고요. 부채를 뺀 나머지 금액이 1조 8천억 되는 부동산 자산하고 뭐 건물 자산 뭐 등등해서 1조 8천억이 있고요. 유보율이요, 1437%요. 그러니까 자본금이 1180억이에요. 현금하고 제품 있죠. 창고에 있는 제품을 합쳐서 얼마를 갖고 있냐면은 1700억에 10배, 1조 7천억, 약 2조 한 3천억 정도 갖고 있어요. 자, 그럼 2조 3천억 갖고 있다면은 시총을 한번 볼까요? 2,900억이에요. 회사에 보유하고 있는 현금성하고 제품이 약 1조 7천억 있어요. 근데 시총은 2,900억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상식적으로요. 회사에 보유하고 있는 현금하고 제품이 1조 한 7천억 갖고 있고요.
자산은 부동산 포함한 자산이 1조 8천억 정도 갖고 있어요. 걱정 안 하지 않으셔도 돼요. 피눈물 안 흘리셔도 돼요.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안 하셔도 돼요. 4만원까지는 무조건 1차적으로 가요. 아셨죠? 4만원을 가도 얘는 저평가예요.